사람 많은데?
어, 많다.
사람 많은데? 와, 아, 생각보다 사람 많아.
사람 많네.
우리는 연남동에 왔어요.
예.
일단 가고 싶은데 가보도록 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여기다.
그래.
온 거 같은데 여기.
그래, 왔었네, 우리.
왔었어.
그래.
왔는데 못 들어갔어 그때. 그치?
들어갔어.
아니 안 들어가. 들어갔는데 자리가 없어서 밖에 나갔더라고.
아, 그래?
응. 짠, 오빠 짠.
어.
오늘 자리가 있나 봐.
그래, 오늘은 있을 것 같아.
어. 들어가 볼까요?
어, 스콘이, 이름이 스콘.
귀엽다. 어. 쿠키.
어.
어. 나도 요즘 좋아하거든, 이런 거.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아니요.
아, 이런 게, 이거, 이거 있다. 핸드폰 뒤에 하는 거.
맞아. 이게 레몬 케이크랑 딸기 라떼랑 아메리카노.
응. 응. 그리고,
옆에 있는 카페도 제가 가고 싶은 데였어요, 사실.
음.
<laughs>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이게 옥상에서 먹을 거예요.
예.
와,
아, 아,
와. 어, 바람이.
바람이 부네.
오,
역시 오늘 바람 분다 그랬어. 오, 이렇게 돼 있네.
음, 음,
안에는 레몬이, 레몬 케이크.
음.
음,
레몬 맛이나? 셔?
음, 약간 달달한 레몬 사탕.
응, 맞아, 맞아.
음,
체인점 있잖아, 카페 중에서.
어,
할리스, 스타벅스, 뭐, 탐앤타머스, 엔젤스미나스, 그리고 어, 두산플레이스, 뭐 여러 가지 있잖아.
다멘 타무스. 어,
그 중에서 어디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
어, 맛.
응.
스타벅스는 뭔가 옥상에 있고, 이거 일단 값이 없어. 스타벅스는 빨대가 종이로 바뀌고 나서 거긴 탈락이야 이미.
응. 응. 아, 좋니. 어, 뭔가 종이 빨대 쓰면은 맛이 달라져.
어, 맛이 달라져서 그거 나는 사실 원두가 에티오피아가 맛있는 집을 좋아해.
여기는?
여기는
또?
원두가 하나인데 근데 솔직히 체인점 거기서 거긴데
하나만 골라줘. 삼, 이, 일.
그래도 스타벅스죠.
<laughs> 뭐, 라인이 아니야. 뭐야?
근데 빨대를 안 써야 돼.
어, 맛있.
어, 거기는 원두도 좀 여러, 조금 있- 여러 가지 있고 고리너스는 너무 연해. 연해서 탈락이고 아메리카노 너, 너무 연하고 탐앤탐스는 몰라, 원두 자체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나 잘 안 가봤어.
커피 말고 다른 거는 할리스가 제일 맛있어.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는 할리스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커피만 보면은 아닌 것 같아.
나중에 많이 마셔서 이제 뭔가 골드 레벨이 된다든가 브이아이피가 된다든가 했을 때는 스타벅스가 혜택이 그나마 좀 더 있으니까 할리스가 골드화 되면 업이 있고 스타벅스는 이제 샷 추가,
음, 음. 아, 좋다.
어, 샷 추가 뭐 그런 것도 있어.
아, 오케이. 나 이런 데 있다니 몰랐어. 왜?
그냥 들어오는 장소만 좀 달라진 거 아니야?
그러네? 그런가 봐. 와, 몰랐네.
책 파는 데다.
어, 이거 볼래? 오빠는 좋아하잖아.
책 파.
집 파는 데다. 오, 에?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예.
음,
별론데, 이거. 이, 이건가? 새로 나온 거.
이렇게도 쓸 수 있나?
아, 진짜? 그러네.
그러네. 이건 지금 초기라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시간만 나오는데,
어.
시간만 나오네.
오.
음, 근데 이거는 쓰는 의미가 없어, 이렇게까지. 내 생각으로.
음, 그래?
굳이 이렇게 보관할 필요가 있나?
응.
느낌이 여기가 접힌 느낌이 들어요.
아.
이거 뭐지? 이거 뭐였더라? 바, 바, 바칸스였나?
이거 바캉스?
<laughs> 바칸스였나?
이거 그거지. 감, 감바스 알, 알, 아히요.
아, 감바스 바칸스. 아, 아니죠. 응,
일본어로 그런가 봐. 알리오, 알, 아히요.
응, 응.
감바스 알, 아히요.
퐁퐁퐁퐁퐁퐁. 해볼까?
오케이. 오,
오, 스프레다. 스프레. 오,
오. 이거 원래 이상하게 가운데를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
괜찮아. 먹어볼게.
먹어봐요.
응.
오, 맛있겠네. 음. 와, 진짜 맛있겠네.
빨리 먹어줘.
음, 음, 뜨거워.
맛있어? 음, 사이즈업을 했어요.
Size up 했어요.
<laughs>
계란이랑 같이.
응, 그것도. 멸랑.
명란도 같이 섞어?
응, 응.
여기 섞어서. 음, 말짱이 좋아졌어.
<laughs> 진짜?
음,
네. 뜨거워?
음.
나 뜨거운 거 좋아해. 안 뜨거워.
어, 뜨거워.
바이바이.